10번째, 신장, 필터링 및 데이터 정제 체계. 정확한 판단을 위한 로봇의 정화 시스템. 인간의 신장은 체내 노폐물을 걸러내고 필요한 성분은 몸에 남겨 건강을 유지합니다. 컴퓨터에서는 데이터 필터링과 전처리가 이런 역할을 담당합니다. 미래 로봇에서도 센서와 연산 데이터를 정제하지 않으면 판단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신장과 같은 정화 기능은 로봇의 정확성과 신뢰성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데이터 정제 및 필터링 부품들의 자기소개. 데이터 필터, 전처리 모듈, 노이즈를 걸러내는 신장. 나는 데이터 정화 시스템. 센서 데이터 속 노이즈를 걸러내고 불필요한 신호를 제거한다. 미래 로봇에서는 카메라, 라이다 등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정리하여 정확한 판단을 위한 깨끗한 데이터를 공급하는 핵심 역할을 한다. 오류 검출, 수정 모듈, 데이터 정화 기능. 나는 데이터의 안정성 수호자. 입력 오류나 손상 데이터를 탐지하고 수정하여 시스템의 독소를 제거한다. 미래 로봇에서는 안정적인 작동과 학습 데이터의 무결성을 보장하는 필수 기능이다. 스마트 센서 필터, 현장 적응형 정화. 나는 환경 적응형 정화. 센서별 특성을 보정하고 환경 조건에 맞게 신호를 다듬는다. 미래 로봇에서는 실외, 실내, 고온, 저조도 등 다양한 상황에서도 환경 정보를 정확히 처리하여 효율적인 의사결정을 돕는다. RAID 카드, 데이터 무결성 관리. 나는 데이터 복구 전문가. 저장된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오류 발생 시 복구를 지원한다. 미래 로봇의 대규모 학습 내용과 운영 데이터를 안전하게 정제하고 보존하는 역할을 한다. UPS, 전력 노이즈 필터. 나는 에너지 정화 장치. 전력 공급이 불안정할 때 깨끗한 예비 전력을 제공하여 데이터 오류를 예방한다. 미래 로봇의 데이터 손실을 방지하고 안정적인 전력 환경을 유지하는 역할을 한다. 방화벽, 외부 유해 데이터 차단. 나는 유해 신호 차단막, 외부 위협악성 코드, 해킹 시도 등을 차단하여 오염된 데이터가 시스템에 유입되는 것을 막는다. 미래 로봇의 시스템 무결성을 지키는 필수 보안 장치다. 로봇은 이제 깨끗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가지고 판단을 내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스템 내부에 쌓이는 피로, 물질과 운영상의 미세한 불균형을 해소하지 못하면 장기적인 오류는 피할 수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로봇의 시스템 독소를 해독하고 안정성을 회복시키는 간 해독 시스템 안정체계가 스스로 이야기할 것입니다.